22쪽 가서 급수 이렇게 된다. 급수. 자, 얘는 방금 전까지 수열의 극한이었는데 이번에는 수열의 합이야, 합. 근데 얘도 이렇게 더해서 더했는데 야, 더 더해. 끝까지 한번 더해봐. 이런 거지. 그래서 표현이 이런 식으로 보통 돼 있어. K는 1부터 무한대 항까지 더하는 것이다. 되니? 개념적으로는 이런 거고, 이것도 역시 앞에서 얘기했지만 등차 수열은 발산한다. 공차가 0일 때를 제외하고. 그래서 많이 다루는 게 등비수열로 역시 다룰 거야. 등비수열 합공식 절대 기억 안 나지? 그래. SN 첫 번째 항 1 마이너스 항의 개수 이렇게 쓰는 거야. 됐지? 근데 등비수열이 이제 우리가 값을 구하려면 수렴해야 된다고 했어. 수렴하려면 이렇게 그냥 수렴이라고 했지. 수렴을 해야 돼. 그래야 값을 구할 수가 있어. 그럼 이 상태에서 봐봐. N이 무한대로 가면 이거 0 될 거잖아. 그지? 0 될 거지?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이 그냥 이걸로 쓰여진다. 알겠니? 혹시 이거 기억나? 딱 한 번 해줬어. 옛날에 한 번, 옛날은 아니고 시험 보기 전에 한 번 했었어. 한 번 해줬어. 모의고사 문제 갖고 와가지고. 그래서 필요한 게 뭐다? 공비와 첫 번째 항이다. 이렇게. 얘가 필요한 거야. 써있는 게, 아이, 좀 안 써있네. 뭐 나오면 한 번 더 얘기하고, 됐지? 어렵지 않아. 그냥 아까 전에 했던 거는 수열의 극한값을 구하는 건데 얘는 합을 구한 다음에 그걸 극한으로 보내면 돼. 하나 해볼게. 1 곱하기 2분의 1, 2 곱하기 3분의 1, 쭉쭉쭉쭉쭉, 뭐 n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고. 부분분수야. 부분분수로 계산을 하면은 1분의 1 빼기 2분의 1, 2분의 1 빼기 3분의 1, 3분의 1 빼기 4분의 1 이렇게 가고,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지워지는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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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고 나서 뭐다? 지우고 나서 합을 구했어. SN을 구했어. 근데 여기서 뭐다? N이 무한대로 갔다. 이렇게. 1이요. 그래? 지호야! 또 쓸데없는 거 물어보려고 그러지. 그러고 있다가. 그치? SN 구하고 극한값 구하면 돼. SN 구하고 극한값 이렇게. 자, 23쪽에 그 가운데 네모 박스 쳐져 있는 거 보여? 중간 중간 조금 밑에 부분에 급수의 수렴과 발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급수 시그마 AN의 부분 합을 수열 SN이라고 했을 때 SN이 수렴하면 AN은 수렴, SN이 발산하면 AN은 발산. 요거 알고 있어야 돼. 문제 풀다가 나올 때 한 번 더 얘기해 줄게. 자, 넘어가자. 아, 풀까? 자, 23쪽 밑에 있는 거 풀어봐. 1, 2, 3, 4.
해보자, 해보자. 1번. 자, 일단 수렴 발산을 먼저 조사를 해야 되는데 이거 홀수 합이지. 홀수 합 아까 했어. <clears throat> 이걸로 구하면 발산하지. 그지? 발산하지. 얘는 공비가 마이너스 3분의 1인 등비수열이지. 자, 써보자. 이거 분해. 첫 번째 항 1. 1 뭐 안 쓸게. 1 곱하기 1 마이너스 n제곱. 그치? 무한대로 가면은 없어진다고 하였고, 그래서 첫 번째 항만 남는 거지. 이렇게 계산하면 돼. 3분의 4 분의 1, 4분의 4. 이렇게 합 구하고 극한값 중에 합 구하고 극한값. 자, 부분분수 써봤으면 이렇게 나오겠지. 2분의 1로 묶은 2분의 1 빼기 4분의 1, 4분의 1 빼기 6분의 1. 아, 뭘까 2n 2n 곱하기 뭐 이렇게 계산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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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질 거니까 극한값을 구했을 때 이거 0이야. 극한값 구하면 얘는 0으로 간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두 개 남아있는 4분의 1 이렇게 가주면 되고. 그치? 자, 4번은 유리화를 해놨는데 이게 잘 없어지는 게 잘 안 보일 때 세로로 쓰라 그랬어. 세로. 이렇게 세로로 쓰면 돼. 세로로 쓰고 쭉 가. n 플러스 2 루트 n 이렇게 쓰겠지. 그래서 지워지는 거를 보면은 3, 4, 3, 4, 5 이렇게 3, 4, 5 가지. 3, 4, 5가 여기부터 시작이야. 3, 4, 5 쭉 지우고 3, 4, 5 쭉 지우면 위에 두 개, 밑에 두 개가 이렇게 남아있을 것이다. 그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n 플러스 1, 루트 n 플러스 2. 발산하지? 극한값 구하면 발산하지. 자, 넘어간다. 여기 중요한 것도 하나 나온다. 이게 급수라 그랬지. 극한까지 더하는 거를. 급수가 수렴할 조건이 있어. 수렴하면 얘는 급수 다 더한 거, 얘는 그냥 일반항 하나. 급수가 수렴하면은 일반항의 극한 값이 0이 나와요. 써있어. 자, 부분 합을 SN이라고 하자. 부분 합이 있어. SN의 식이 있는데 요거가 이제 수렴을 하면, 극한으로 보냈을 때 만약에 수렴을 한다고 하면 무한대로 가서 SN이 수렴을 했어. 딱 S라는 값이 나오는 거야. 오케이, 수렴했어. 여기에다가 자, AN을 구하는 방법이 있었지. 우리 뭐야? AN 구하는 방법 SN, SN-1 이거 가는 거야. 됐니? 그러면 limit AN을 해보면 자, n이 무한대로 간다. N이 무한대로 가면은 사실 n이나 n-1이나 그게 그거지. 맞아? 그게 그거지. 똑같아. S-s야. 이렇게. 됐니? 됐어? 그래서 합이 수렴을 하면은 일반항의 극한값은 0이 나와야 한다. 알겠지? 자, 거꾸로 대우로 가보자. 대우로. 일반항의 극한값이 0이 아니면 급수는 발산하는 거야. 알겠지? 자, 수렴과 발산을 알고 싶으면 극한값을 구해봐. 0이 아니네. 0이 아니지? 2분의 1이지? 발산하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발산하는 거야. 그 다음 일반항의 극한값을 구해봐. 0이지. 수렴하는 거야. 그러면 0이니까 수렴한다. 되니? 얘는 유리화 해봐야 되네. 자, 분자에는 n이 없다. 분모에만 있기 때문에 0으로 수렴한다. 수렴하면은 0이 되면은 극한값이 0이면 급수 또한 수렴을 하겠지. 요렇게. 됐니? 자, 요렇게 가고. 자, 근데 자, 밑에 2-1번 한번 해볼래? 한 1분이면 되겠다. 1분이면.
보자. 자, 극한값이 0이 나오는지 아닌지만 확인을 하면 돼. 근데 번외로 이것도 알아야 돼. 자, 일반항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극한값을 구하잖아. 극한값을 구해서 만약에 0이 아니다. 그럼 발산이라 그랬지, 발산. 근데 만약에 구했더니 0이야. 그치? 요게 조심해야 되는 거야. 발산, 그럼 수렴이네. 무조건 수렴하는 건 아니야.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것은 계산. 계산해봐야 돼. 계산을 해봐야 돼. 해서 여기에서 수렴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발산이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계산을 해봐야 한다. 그치? 자, 여기서는 발산하는 걸 보이라 그랬어. 그러면 일단 발산한다는 얘기네. 극한값을 구해봐. 0이 아니네. 이건 발산이지. 그지? 이건 발산으로 가는 거야. 이거는 이게 뭐야?
미친다.
자, 극한값을 구하면 얘는
1
1마일, 1마일, 1마일.
발사.
얘는 이게 봐봐. 구했어. 0이지. 맞아. 유료해볼게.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럼 앞에 2분의 1 묶어가지고 하나씩 넣어보자.
자, 지우면 아, 두 개 차이 나네. 3, 4, 5, 6 쭉쭉쭉, 3, 4, 5, 6 쭉쭉쭉 이렇게 지워지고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남겠지. 됐어. 그럼 얘는 발산하지. 이해되니? 이건 발산하는 거지. 돼? 자, 4번. 자, 극한값을 구해보니까 0이. 맞아? 그럼 얘는 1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얼라 전부 더하기네. 요렇게. 그치? 요것 역시 발산이지. 계속 더하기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등차 수열은 아니지만, 뭐 등차 수열은 아니지만 계속 합이 있기 때문에 0으로 가진 않아. 뭐 1로 가지도 않고 수렴값이 없는 거. 보자, 보자, 보자. 25쪽에 아니다. 이거를 문제를 풀자. 풀어보자. 초록색 올류 펴서 일단 요렇게.